자, 오늘 샌드박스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박수 한번 칠게요. 네, 오늘 블록코인 들어가서 수익 꽤 크게 챙겨 나왔고, 그리고 오늘 날짜 확인하시고요. 일월 십칠일 수요일. 어, 오늘 보라코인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기면서 오늘 수익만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챙겼죠. 네, 저랑 이렇게 단타를 통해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일단은, 어, 현재 샌드박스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, 최근에 보시면은 요 엠에이씨디 선이 상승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즉 반등 시그널이 나오고 있죠. 조만간 머지않아 요 자리를 기점으로 칠백 원 자리를 기점으로 슈팅이 나온다면은 박스권 고점인 팔백육십 원대까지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샌드박스 이제 조만간 반등이 강하게 나올 것이다. 기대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최근 움직임에서 봤을 때 장기 평선이 육십일 이평선을 계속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죠. 중간에 이탈을 할 뻔한 위기가 있었으나 다음날 바로 올려주었고, 이탈했다가 또 바로 올려주었고, 지지저항을 동시에 육십일 이평선에서 받으면서 어떻게든 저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그런가 동시에 어떻게 됐죠? 칠백 원 요 저항대를 또 한번 돌파하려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칠백 원 구간에서 지지와 저항을 동시에 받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지지 구간으로 돌려만 준다면 반등 시그널도 나왔겠다. 그리고 엔에프티 관련한 코인들이 최근에 움직임을 보였겠다. 한번 시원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네, 요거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충분히 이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기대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일단은 칠백 원짜리를 어떻게든 좀 종가 가격으로 버텨주는지 요거를 좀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반등 시그널이 나오고 있거든요. 조만간 머지않아 한번 큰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 기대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박스권 고점은 팔백육십 원이에요. 요 구간만 뚫어준다면 충분히 그 이상 강하게 갈 수 있으니까 기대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네, 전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